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방금 전에 우리가 알던 노래하고 좀 달라서 잘 못 따라했습니다. 그때는 살짝 웃어주면 됩니다. 평화 인사 나눌 때도 미소를 담아서, 또 아까 축일자 손 드신 분들 축하한다고 이렇게 손 잡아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